이차함수 그래프의 대칭성, 주로 우리는 축의 방정식이다 라는 말로 해석해 오고 있었는데, 자, 이 그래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꼭지점이 어떻게 됩니까? 아, 영, Q라는 어, 꼭지점이 형성되죠. x 일 차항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대칭인데, 자, 이렇게 되는 그래프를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 마이너스 x를 한다 하더라도, 즉요, 마이너스 x라는 위치가 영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얼마만큼 이동되어서 어느 점을 생각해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어, 이동해서 어느 점을 생각해요. 그 높낮이 두 개를 비교하는데 그 높낮이가 같답니다. 왼쪽으로 이동한 것과 오른쪽으로 이동한 것. 만일에 여기다가 삼을 넣어본다면 왼쪽으로 삼, 오른쪽으로 삼의 함수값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여기다 이를 넣어본다 그러면 왼쪽으로 이, 오른쪽으로 이, 높낮이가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자, 요 내용만 적혀져 있으면 이걸 보고서 우리가 축이 어떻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느냐면, 이걸 가지고 어, 축이 x equal 영이다는 y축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 단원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자, 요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자, P를 기준으로 해서 얼마를 뺀 것과 P를 기준해서 얼마를 더한 것이 같다, 이런 말인데, 자, 요 그림에서 잠깐 볼게요. 여기가 P다라는 위치입니다. 자, P라는 위치에서 얼마만큼을 어, 뺀 것과 얼마만큼 더한 것의 위치에서 여기를 기준으로, 음, 요 위에다 그럼 기준 삼지 말고 밑에다 한번 해볼게요. P, 여기에 P니까. 자, 여기서 똑같은 위치만큼 빼고 더하고에 해당하는 이 높낮이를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서의 높이하고 여기서의 높이가 둘이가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자, 여기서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자, 왼쪽과 오른쪽으로 간 위치에서의 함수값 둘이가 같다라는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말은요. 자, 축이 어떠하다라는 이야기. 자, 축이 바로 x는 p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요. 자, 요, 요 놈의 식, 이 식을 가지고서 우리는 x는 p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으면 좋겠고, 요 식의 형태를 보고서 어, 축의 방정식 x equal 영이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 이 단원의 어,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것을 좀 더 요약을 해주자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x equal 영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x equal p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되는데, 자, 이 값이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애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것 두 개의 평균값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보면 되는데, 자, 그것을 예를 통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자, 우리가요, 치환하는 형태로 접근을 해볼 것입니다. 삼 마이너스 x를 내가 t라고 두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음, 그거로부터 x는 어떻게 되느냐면 어, 삼 마이너스 t가 되어지지요. 자, 그럼 얘네 시간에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낼 수 있습니다. 괄호 안에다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이렇게 쓰면 원래 식과 똑같죠. 두 번째 x 대신에 삼 마이너스 t 이렇게 쓰면 원래 식과 똑같죠. 자, 이래 놓고 요만큼을 조금 전에 t라고 쓰기로 했었기 때문에 t 써주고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고요. 자, 그리고 어, 오른쪽에는요 삼 마이너스 t 그대로, 아, 이걸 그러면 삼 플러스 t라고 적을게요. 그쵸? 그렇게 해도 되죠. 그래서 삼 플러스 t 이렇게 적으면, 자, 조금 전에 봤던 어떤 형태냐면 이런 형태예요. 즉요, 삼에 대해서 대칭인 형태, 즉요, 육이라는 것과 영이라는 것의 평균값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와 B에 대해서 일반적으로도 그렇게 쓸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을 보는 순간 우리는 무엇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것을 확인한다고요? x equal 삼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것이 축이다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지워놓겠습니다. 다시 복습할 것 같으면 돌려서 한번 보세요. 자, 이 문제를 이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나 있는 상태에서, 자, 이러한 형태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를 보는 순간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은, 자, 삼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쓰고 시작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에프엑스가 x제곱의 계수가 일로 되어 있는데, 자, 그것이 축의 방정식의 위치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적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q는 모르겠습니다. 꼭지점 위치는. 자, 이렇게 적고 시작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주어놓은 조건 하나를 또 이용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일을 넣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사 플러스 q, q는 모르는 건데 찾을 수가 있었네요. 이것이 육이라고 하니까 일단 중간 과정으로서 q가 이라는 것으로서, 그러면 이 그래프가 완전하게 다 구해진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에프엑스 equal 사라고 하는 것의 모든 근의 합은, 자, 그래프를 잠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대략 그려서, 자, 이, 이 꼭지점의 y좌표가요, 대략, 어, 이 정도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축의 위치도, 좌우 대칭이 되게 하는 축의 위치도 한번 쭉 그려볼게요. 자, 이것이 한 삼 정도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어, 에프 일이라는 게 육 정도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 한번 내가 그어볼게요. 자, 요렇게 선을 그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를 따라 내려가 보면 한 일 정도. 자, 그리고 여기가 육 정도. 음, 요거를 잠깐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구하라고 한 건 뭐냐면, 자, 에프엑스가 사이다라고 할 때, 자, 원래 완성된 수식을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자, q를 구한 것을 이렇게 넣었고, 자, 그것의 결과가, 어, 사가 되게 하는, 그것을 계산으로 풀 수도 있지만 그래프상에서 바로 해석할 수 있죠. 이렇게 사가 되는 지점을 내가 이렇게 적어볼게요. 사가 글자가 너무 작나요? 이렇게. 자, 여기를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자, 그러면 어디가 보입니까? 자, 두 점이 만나지는 점이 생기죠? 자, 요 두 점. 자, 조금 날렵하게 다시 그려봤습니다. 자, 그럼 그 두 점을요. 자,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그 점을 알파와 그 점을 베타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그것의 합이 어떻게 됩니까? 어, 조금 굵게 써볼게요.
어, 그 두 개의 합이요. 자, 알파와 베타의 평균으로서 자, 얼마? 삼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평균으로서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것이 삼을 가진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육 이렇게 나와지죠. 이것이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의 대칭성, 대칭축을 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풀어봤고요. 자, 이쪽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것은 자, 대칭축이 얼마라는 뜻입니까? x equal 영에서 대칭축이 발생한다 라는 뜻이라는 것을 이해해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x equal 이라는 것을. 자, 그리고 최고차 계수가 이렇게 일과 마이너스 일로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로 자, 에프엑스는 시작을 x제곱으로 시작합니다. 일로, 어, 계수를 일로 해야 했으니까. 그리고, 에, 그리고, 그리고 원점을 지난다 했기 때문에 플러스 영, 어, 달 필요가 없네요. 영 콤마 영을 지난다고 문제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것도 식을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지엑스라는 것은 자, x 음, 마이너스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네요. 왜요? 최고차 계수가 어, 음수가 된다고 했었네요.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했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요 뒤에다가 뭐가 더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Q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래 놓고 요것도 원점을 지나야 하잖아요. 자, 이걸 그러면 어디다 적을까? 여기다가요. 자, G에다가 영을 넣으면 영이 되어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영을 넣었으니까 영, on 이렇게 해야 되나요? 영, on. 어, 여기다 영을 넣으면 사, 마이너스 사가 되죠? 마이너스 사 플러스 Q, 어, Q가 나왔습니다. 자, 그로 말미암아 Q는 사다라는 것을 알게 됐네요. 자, 그래서 지엑스를 다시 한번 적어보자면 이제 된 거죠. 이제 교점 찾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어, 이거 바로 풀게요. 그냥 바로. 자, 플러스 마이너스 사. 거기다 q는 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g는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됐네요. 자, 되었죠? 이제 그러면, 어, 방정식을 만들면 되네요. x제곱, 교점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 equal 지엑스라고 두어야 되죠. 자, 그것도 한번 써놔 볼까요? 어, 세 번째 단계로 자, 에프엑스 equal 지엑스를 가지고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그쵸. 세 번째 단계. 자, 그러면 x제곱을요, 에프엑스라 봤었고, 음, 그리고 지엑스를 조금 전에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봤었네요. 자, 이거 열심히 계산해 주면 되는 것이지요. 자, 이걸 이렇게 적어 놓을까요? 자, 그러면은 얼마가 됩니까? 아, 계산을 해 보아 보니까, 아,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equal 영으로서, 자, x값 두 개가 나오는군요. 어, 그런데 잠깐만요. x값이 두 개가 나옵니다. 여기다 적어 놓을까요? 영하고 이가 나오는데요. 자, 요것은 그러면 문제에서요. 요거 영보다 커야 된다 그랬기 때문에 이만 그러면 정답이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라고 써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우리가 이런 대칭성을 가지고서 문제를 풀었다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약간 어려운데, 자, 본인이 직접 고민 고민한 상태에서 이 영상을 보기를 바랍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우리는 축을 형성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일 단계 일단 가볼게요. 자, 그럼 에프엑스는 자, x equal 이라는 곳에서 축을 형성하고 있다. 이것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얼마가 더해져야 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자, 문제를 계속 읽어가 볼게요. 에프 이는 삼이다. 그럼 이게 꼭지점 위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삼 이렇게 적어봅시다. 자, 그리고 이 점도 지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 식을 그러면 완성할 수 있겠군요. 자, 영 콤마 일이라는 것을 대입을 해서 말이죠. 어, 그러면 얼마? 일이라는 것은 영을 넣었기 때문에 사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나요? 자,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요것을 그럼 여기다 넣으면 식이 완성이 됐죠. 완전히요. 자, 그래 놓고 에프엑스를 한번 다시 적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적어 놓고 우리는 자, 문제에서 원하는 어, 해를 한번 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요. 우리가 그래프를 대략 한번 그려볼게요. X축, Y축에서. 자, 자, 이렇게 대략 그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 콤마 삼에서 꼭지점을 가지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절대값을 어떻게 처리할까입니다. 자, 일단 자, 우리가 두 번째 단계로서 그 절대값 처리를 한번 어, 고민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일단 에프엑스가 이인 곳에서 뭔가 결과를 어, 찾아놓고 그것을 절대값 있는 그래프에다가 아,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절대값을 이렇게 적어 놓아 보죠. 자, 요거 C 그러면 이가 되어란다. 자, 그러면 자, 이 절대값 채로 자, 요 x 자리에다 다 넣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절대값을 한 것이 알파가 나올 수도 있고 어, 절대값한 이 결과가 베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뭔 소린가 하니까 요 이라는 지점을 내가 아, 이렇게 주목해 놓을게요. 자, 이것을 조금 가늘게 쓰겠습니다. 요렇게 선을 긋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선을, 이쪽으로 또 선을 그어서 만나지는 점을 알파와 베타라고 해 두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라고 하게 되는 요 안에 이 전체 결과를 알파와 베타로 써 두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것은, 자, 이것도 굵게 쓸게요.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두 번째 거에서는 플러스 베타 베타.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가 뭘 구하라고 했냐면 실근의 곱을 다 구하라 했습니다. 알파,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를 다 곱하랍니다. 자, 그러면 어, 기호는 어떻게 해? 그쵸? 부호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쵸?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죠. 알파, 베타 전체 제곱. 이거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의 계산값은 어디 들어있느냐면 요네, 에, 얘네 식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겠는데, 아이고, 이 계산 방법 좀 복잡하겠네요. 양쪽에다가 아, 제곱을 하고 양쪽에다 이를 곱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거요. 요쪽에 와서 계산해 놓고 갈게요. 너무 복잡해서 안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이 자, 이다라고 한 거죠. 요 계산값이요. 그러면 어, 요것을 화살표를 이렇게 바꿔 놓을게요. 자, 그럼 이걸 양쪽에다가 아, 이를 곱해서 어, 적어 주어 보면은 마이너스 이를 곱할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럼 x제곱에 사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것을 이쪽으로 옮길게요. 자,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그리고 플러스 이 이퀄 영 이렇게 됩니다. 자, 요 계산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뭘 구하고 싶어 했냐면 알파 베타의 곱이 요 이가 있잖아요. 요 이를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요. 이해됩니까? 자, 이 값이 바로 알파 베타의 곱입니다. 자, 요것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 겁니다. 자, 이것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고, 자, 그것을 우리는 요 절대값 한 것으로서의 값으로서 인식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조금 어렵죠? 자, 얘네 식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고 그 알파 베타 위치가 있는데, 자, 여기 x를 알파 베타로 한 거죠? x를 그러면 x 자리에 지금 얘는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절대값 x가 들어가 있죠? 절대값 x가 곧 알파와 베타였다라는 이야기고, 자, 얘네 식에서는 근이 알파와 베타였지만 얘네 식에서는 근이 그러면 절대값 한 것이 알파인 것이므로 근은 x라는 것은 뿔마 알파, 뿔마 베타가 되는 것이었다라는 이야기고, 얘네의 그래서 곱은 네 개의 항의 곱은 이렇게 되는 것이었는데 그 알파 베타 계산을 여기서 얻어온 것을 이쪽으로 집어넣겠다라는 이야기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의 제곱, 즉 얼마가 그러면 답이 됩니까? 사라는 것이 그러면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래프를 어, 사용을 하기도 하고 대칭성을 사용하기도 하고 해서 여러 가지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